청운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팔월 이십오일 청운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에 마지막 사영리 전도 훈련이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시어 훈련을 통해 삶 속에 전도의 열매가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김문훈 목사 초청 특별 부흥성회가 이번 주 수요일 저녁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특별히 부흥회 기간에는 새벽 예배가 다섯 시에 있으며 부흥회 기간 차량 운행은 로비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일 기 행복동산이 구월 팔일에 개강합니다. 게스트와 스텝을 모집하오니 로비에 비치된 참가 신청서를 작성하시어 각 전도회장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수요전도 방학기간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관계전도에 힘쓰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로덴카페도 동일하게 휴무하며 주일은 정상 운영합니다. 이상으로 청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